자, 이번에는 자리를 바꿔서 이무진 씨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전 영상에서 찍었던 이제 이승윤 씨처럼 이분을 처음 봅니다.
음,
어떤 분이신지 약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그거 알아요? 그 복도, 서울예대 복도에서 막 기타 치고 노래 부르는.
아, 알 것 같아요.
네, Englishman in New York.
그거
나무위키 볼까요?
뭔가 알 것 같은데? 아, 나무위키로 바로 볼까요?
나무위키, 나무위키 볼까요?
가시죠.
네.
저는 가장 궁금한 게 이분 생년월일.
아, 2000년생인데?
어? <laughs> 저희랑 동갑이.
동갑인데?
뭔가 믿기지가 않네요. 2000년생이 이렇게 프로그램 나와서 막 성인 가수로서 성공하고 이런다. 이무진 뭔가 이름 멋있잖아요.
멋있는 것 같아요.
이무진 뭔가 멋있다.
이무기?
오글리. 오글리랑 닮았나 이분이? <laughs> 뭐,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비슷하네요 느낌이.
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옛날에 슈퍼스타 K1 때 이거 젬베인가? 치신 분 아세요? 이름이 뭐였지? 어쨌든 그분이랑 되게 느낌이 비슷해요. 약간 음악 슈스케.
슈스케요? 오케이. Come on.
I don't drink coffee, I take my
아,
like my
되게 학생 같은데
와, 뭐죠 이거?
You can hear it in my accent when I talk.
I'm an Englishman in New York. 약간 처음 듣는 순간 소름 돋지 않았어요? 약간.
그러니까요. 와,
오,
데뷔곡이래요 이게. 확실히 그냥 음악 천재네요 이분은. 18살 때 이런 노래 불렀던 거 진짜 다르다. 그리고 이제 싱어게인
이게 진짜 이게 되게 유명해.
<laughs> 눈빛이 다르네. 확실히 약간 이승윤 그분도 그렇고 눈빛이 다르네요. 그냥.
여보세요. 거긴 누구 없소. 왜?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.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
와, 되게 리드미컬하고
진짜 잘한다.
검어진
진짜 잘.
그냥 즐긴다 이 사람.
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.
이게 조회수 2위래요, 전체 2월 기준.
와, 올 초반에 이무진의 기타 실력이 평범한 기타리스트인가 보다 생각했으나 여보세요에서 와, 한 번 더 듣죠.
음,
여보세요.
<laughs> 느낌이 진짜.
이문세의 파랑?
이무색.
불며 떠나가 버렸네.
그러니까 되게 리드미컬한 것만 할 줄 알았는데 막 발라드 하면서 진짜 잘하고
노래 자체를 잘 부르네요, 이 사람.
그러니까 음색도 엄청 독특하고.
그대여 나의 어린애
확실히 이분도 그렇고 이승윤도 그렇고 음색이 진짜 평범하지가 않다.
맞아요.
맞네. <laughs> 똑같이 <laughs> 서로 즐기고 있어요.
버렸네. 그대여 나의 장미여.
제일 좋아하는 가수.
제이슨 므라즈 노래 되게 잘 부를 것 같아요. 제이슨 므라즈 노래를 되게 잘 부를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음색 비슷한 느낌. 그쵸?
되게 느낌 비슷해요. 원래 어렸을 때부터 되게 타고났는데 약간 더 트레이닝 받고 나서 더 압도적으로 된 10시간 정도, 아, 노력한 천재네.
10시간 꾸준히 잘했던 것 같은데 목소리도 되게 좋고 막 앞에 이승윤 가수님이랑 비교했을 때 음색이 더 좋다? 근데 독특한 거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듣기 편안하고 되게 호불호 없을 것 같은 느낌.
아, 음색이 또 그냥 노래를 이분도 그 이승윤님과 마찬가지로 표정 같은 거 처음 시작할 때 보면은 그냥 이 사람은 노래에 대한 노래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인 것 같다 그런 게 느껴져요.
음, 음.